간경변증이란 무엇일까? 이번 시간에는 간경변증, 즉 간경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경변증은 간의 만성 질환으로 간 조직이 점차 섬유화되고 간이 딱딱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질환은 간염 바이러스, 과도한 알코올 섭취, 비만, 약물 등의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증의 주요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인 첫 번째는 B형 및 C형 간염 바이러스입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는 주로 감염된 혈액이나 체액을 통해 전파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어머니와 신생아 사이의 수직 감염, 성관계, 수혈, 오염된 주사기 등이 있습니다. 초기 감염 동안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지만 일부에서는 구토, 피로, 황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성 B형 간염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이는 간경변, 간암 등의 심각한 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성 간염으로 인해 간세포가 지속적으로 손상되고 재생되면서 섬유화가 진행됩니다. C형 간염 바이러스는 주로 감염된 혈액을 통해 전파됩니다. 성관계, 수혈, 오염된 주사기, 소독되지 않은 침해 사용, 피어싱 등이 주요 전파 경로입니다. 급성 C형 간염은 간에 염증이 발생하고 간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만성 C형 간염은 6개월 이상 지속되며 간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깁니다. 만성 C형 간염은 간경변, 간암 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원인 두 번째는 과다한 알코올 섭취입니다. 장기간 과도하게 알코올을 섭취하면 간이 알코올을 처리하는 능력을 초과하게 됩니다. 이는 간세포에 손상을 일으키고 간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대사됩니다. 아세트알데히드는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간세포의 지방을 축적시켜 알코올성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알코올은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고 특히 비타민과 미네랄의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세포의 재생과 회복을 방해합니다. 지속적인 알코올 섭취는 간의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시간이 지나면서 섬유화와 간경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로 인해 알코올은 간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원인 세 번째는 지방간입니다. 지방간은 간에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상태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이 간질환의 원인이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방이 간세포에 축적되면 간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 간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염증이 지속되면 간 조직이 섬유화될 수 있습니다. 섬유화는 간 기능을 저하시켜 간경변증과 같은 심각한 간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은 종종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등 대사 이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사 이상은 간의 기능을 더욱 악화시켜 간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알코올 섭취와 무관하게 발생하며 주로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대사 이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염증과 섬유화를 유발하여 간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원인 네 번째는 약물 및 독소입니다. 약물 및 독소가 간질환의 원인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은 대부분의 약물과 독소를 대사하고 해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며 이는 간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정 약물이나 독소는 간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반응성 대사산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사산물은 직접적으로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약물의 과다 복용은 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진통제나 해열제는 과다 복용 시 독성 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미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약물이나 독소에 대한 민감성이 높아져 더 쉽게 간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물의 대사 과정은 화학적으로 매우 복잡하며 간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는 경우 독성 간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질환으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을 수 있으며 피로감이나 식욕 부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기 이후에는 복수가 차거나 황달, 간성뇌증, 정맥류 출혈 등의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 경변증 치료는 어떻게 하나? 간 경변증의 치료는 질환의 원인과 진행 정도에 따라 다르며 주로 원인 치료, 합병증 관리, 생활습관 개선, 그리고 간이식 등의 방법이 사용됩니다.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간 경변증의 원인에 따라 적절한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이러스성 간염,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이 원인인 경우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여 바이러스를 억제하거나 제거합니다. 알코올성 간질환, 알코올 섭취를 중단하고 필요한 경우 금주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지방간 질환, 체중 감량과 식이 조절을 통해 지방간을 관리합니다. 최근 집속 초음파 기술을 활용한 간경화 치료법이 개발되었습니다. 경희대학교 생체이공학과 박기주 교수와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핵의학과 박기수 교수 공동연구팀이 히스토트립시를 이용해 간경화 조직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밝혀냈습니다. 히스토트립시는 초음파를 집중시켜 조직을 파괴하는 비침습적 치료법으로 간 경변증 치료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히스토트립시는 높은 음향 압력을 갖는 충격파를 사용해 초음파 초점에서 음향 cavitation을 인위적으로 발생시켜 생체 조직을 열 또는 기계적으로 파괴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비침습적으로 조직을 타겟팅하여 파괴할 수 있어 간경화나 종양과 같은 질환 치료에 유망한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히스토트립시 기술은 다양한 의학적 분야에서 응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연구 및 적용되고 있는 주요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경화 치료로 간경화 조직을 선택적으로 제거하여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사용됩니다. 암 치료에 활용, 종양 조직을 비침습적으로 제거하여 암 치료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심장 질환 치료로 심장 내 비정상 조직을 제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 치료로 신장 결석을 초음파로 파쇄하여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증 환자가 주의해야 할 식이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분한 열량 섭취입니다. 간경변증 환자는 체중 유지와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충분한 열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열량은 개인의 체중, 활동 수준, 질환의 중증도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25에서 35kcal 정도를 권장합니다. 단백질 섭취 조절입니다. 단백질은 중요한 영양소지만 간경변증 환자는 간성혼수를 예방하기 위해 단백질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저단백질 식단을 유지하다가 증상이 호전되면 점차 단백질 섭취를 늘립니다. 하루에 1.2에서 1.3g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고기, 생선, 두부, 계란 등의 단백질 급원식품을 적절히 섭취합니다. 채소 단백질이 동물성 단백질보다 더 잘 소화되므로 콩, 렌틸콩, 견과류 등을 포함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저염식 유지입니다. 간 경변증 환자는 체액 축적을 예방하기 위해 저염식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루에 2g 이하의 소금을 섭취하도록 권장합니다. 가공식품과 캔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선택합니다. 저염 간장이나 허브를 사용하여 음식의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적절한 지방 섭취입니다. 지방은 에너지원으로 필요하지만 간경변증 환자는 적절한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중쇄지방을 포함한 식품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입니다. 간경변증 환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 A, D, E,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과 비타민 B, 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과일과 채소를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합니다. 다음은 무조건 알코올 금지입니다. 알코올은 간에 해로우므로 간경변증 환자는 알코올을 완전히 금지해야 합니다. 기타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량의 식사를 자주 섭취하여 소화 부담을 줄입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아침 식사를 잘 챙깁니다. 생조개류와 같이 감염 위험이 있는 음식은 피합니다. 결론.
간경변증 환자는 충분한 열량과 단백질을 섭취하면서도 저염식과 적절한 지방 섭취를 유지해야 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고 알코올을 금지하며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이요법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의료진과 상담하여 개인 맞춤형 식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